안녕하세요, 여러분. 남아프리카의 사자는 위풍당당하지만 지역 사회의 경제와 안전에 심각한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약 2천에서 3천 마리로 추정되는 이 포식자들은 매년 무려 1억 2천만 달러에 달하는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피해는 단순히 재정적 피해뿐만 아니라 사자 서식지 근처에 사는 사람들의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남아프리카에서 사자는 어떤 어려움을 야기할까요? 이 문제에 대한 저희의 탐구에 함께해 주시고 최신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2024년 초부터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는 퓨마의 가축 공격 신고가 크게 증가하여 약 241건의 사건이 기록되었습니다. 이러한 공격은 특히 림포포주 모파니 지역과 같은 지역의 농부들에게 상당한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지역의 농장주인 시아본가 씨는 특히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는 퓨마의 공격으로 단 일주일 만에 소 17마리를 잃었고 이로 인해 연간 최대 100만 달러, 한화 약 12억 원에 달하는 손실이 발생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러한 재정적 어려움에 직면한 시아본가 씨는 무력감을 느끼고 정부에 보고서를 제출하여 이 긴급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퓨마의 존재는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지역 주민들의 안전에도 심각한 위협을 가합니다. 2024년 8월 7일 남아프리카 공화국 정부는 사자의 인간 공격 신고 약 45건을 접수했으며 그중 다수는 사자의 날카로운 발톱으로 인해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리암이라는 주민은 사나운 사자에게 쫓기던 끔찍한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그는 간신히 탈출했지만 아내와 아이들은 공황 상태에 빠져 최대한 빨리 그 지역을 떠났습니다. 사자의 영향을 인지하고 있던 남아프리카 공화국 정부는 경제와 지역사회를 보호하기 위한 정책을 시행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정부는 사자 개체 수를 관리하기 위해 어떤 전략을 사용했으며 어떤 사냥꾼들이 가장 좋은 성과를 거두었을까요? 피터 에라스무스는 남아프리카 사냥계에서 특히 퓨마 사냥에 대한 전문 지식으로 널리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는 이 분야에서 거둔 성공으로 상당한 존경을 받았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의 뛰어난 기술과 헌신에 찬사를 보냅니다. 그렇다면 피터의 사냥이 이처럼 성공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핵심 요인 중 하나는 대형 사냥용으로 특별히 설계된 대구경 소총에 대한 그의 의존도입니다. 그가 사용하는 무기로는 375 핸데이치 매그넘, 416 릭비, 그리고 458 윈체스터 매그넘이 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소총은 종종 로이폴드 버스 -3i 1.5-5x20mm 또는 트러지칸 에큐포인트 1대 4x24mm와 같은 인기 있는 스코프와 함께 사용되며 이는 야생에서 사자를 추적하고 사냥하는 데 필수적인 넓은 시야와 빠른 표적 포착 기능을 제공합니다. 피터의 사냥에서는 안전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이를 위해 그는 보통 너댓 명으로 구성된 그룹으로 사냥합니다. 이 팀에는 일반적으로 추적자와 의뢰인 사냥꾼이 포함됩니다. 의뢰인 사냥꾼은 사자 사냥을 위해 남아프리카에 오는 사람들입니다. 숙련된 사냥꾼부터 새로운 모험을 찾는 초보자까지 다양합니다.
이러한 사냥은 사자 사냥 공동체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남아프리카의 다채로운 자연 속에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의뢰인 사냥꾼과 피터 사냥꾼 모두 사냥이 합법적이고 윤리적으로 수행되도록 특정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허가 비용은 주마다 크게 다르며 일반적으로 5,000달러에서 2만 달러 이상까지 다양합니다. 이와 함께 추적자는 사냥팀의 필수 구성원입니다. 그들은 지역 환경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보유하고 있으며 사자의 흔적을 찾고 추적하는 임무를 맡습니다. 그들의 전문 지식은 발자국, 훼손된 초목, 배설물, 그리고 기타 미묘한 징후와 같이 사자의 존재를 나타내는 징후를 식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사냥 중에 추적자는 사자들의 주의를 끌 수 있는 소음과 냄새를 최소화하는 경로를 신중하게 선택하여 무리를 숲을 속으로 이끕니다. 먹이가 발견되면 추적자는 피터와 다른 사냥꾼들에게 사자를 겁주어 쫓아낼 수 있는 모든 행동을 피하고 조용히 경계하도록 신호를 보냅니다. 다음으로 피터는 사자의 크기, 나이, 건강 상태, 그리고 행동을 빠르게 평가합니다. 그는 사자가 사냥 면허의 사양과 의뢰인의 목표에 부합하는지 판단합니다. 또한 지형, 풍향, 그리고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 수 있는 다른 사자, 무리의 존재 여부 등 주변 환경을 고려합니다. 정확한 거리를 계산한 후 피터는 자연 은폐처와 지형을 활용하여 더 가까이 접근할지 여부를 결정합니다. 그런 다음 수신호나 속삭임을 사용하여 의뢰인 사냥꾼이 최적의 사격 위치를 잡을 수 있도록 하는데, 보통 50에서 100야드, 약 48에서 90m 거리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중요한 순간에 피터는 심장이나 폐와 같은 중요한 부위를 노리며 침착한 태도로 신속하고 인도적인 사냥을 보장합니다.
사자가 즉시 쓰러지지 않을 경우 피터는 준비를 마치고 의뢰받은 사냥꾼들에게 추가 사격 신호를 보내 사냥의 성공을 보장합니다. 사자가 쓰러진 후 피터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사자가 실제로 죽었는지 확인한 후 다른 사람이 접근하도록 합니다. 남아프리카에서 사자 사냥이 성공적으로 끝난 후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사냥에 성공하면 사냥꾼은 사냥 결과를 보고해야 합니다. 이 보고서에는 사냥 날짜와 장소, 사냥한 사자의 종, 사냥면허 번호, 그리고 사냥꾼과 전문 사냥 가이드에 대한 정보 등의 세부 정보가 포함됩니다. 이 보고 절차는 지속 가능한 사냥 관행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사자 개체군 보존을 위한 광범위한 노력에도 기여합니다. 특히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사냥 과정은 특히 피터 에라스무스와 같은 숙련된 전문가가 수행할 때 사자가 가축과 인간 모두에게 미치는 피해를 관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Well done. Good shooting.
사냥꾼들은 이러한 특정 사자를 표적으로 삼아 제거함으로써 농부들의 생계를 보호하고 사자 공격이 농촌 지역 사회에 미치는 경제적 영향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사냥꾼들은 문제 사자를 관리하는 역할 외에도 모든 사냥 활동이 합법적이고 윤리적으로 수행되도록 야생동물 관리 기관과 긴밀히 협력합니다. 이러한 협력에는 필요한 허가를 취득하고 엄격한 지침을 준수하며 사냥 관행이 사자 개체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 댓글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스포츠맨 연맹 USSA는 미국 최대 규모의 보브캣 사냥 단체 중 하나입니다.
이 행사들은 사냥꾼들의 사냥에 대한 열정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미국 내 보브캣 개체 수 조절에 있어 그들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현재 보브캣 개체 수는 230만 마리에서 360만 마리로 추산되며 가축, 애완동물 사냥은 물론 인간에 대한 공격까지 포함하여 매년 최대 2억 달러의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냥꾼들은 미국의 경제와 공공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어떤 전략을 실행해왔을까요? 그리고 USSA는 보브캣 개체 수 조절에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함께 알아보고 최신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미국에서는 활엽수림, 침엽수림, 혼합림 등 다양한 숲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풍부한 은폐와 사냥 기회를 제공하여 보브캣에게 이상적인 서식지가 됩니다. 가장 효과적인 사냥을 위해 미국 사냥꾼들은 17 힐말, 22 매그넘 또는 204 루거와 같은 소구경 소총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Had my gun out and I was just filming. But you can only kill one bobcat a day.
적합한 소총과 함께 정확한 사격을 위해서는 고품질 스코프가 필수적입니다. 보브캣의 일반적인 사냥 범위에 적합한 가변 배율 스코프와 고품질 쌍안경을 함께 사용하면 사냥꾼이 멀리서도 보브캣을 감지하고 지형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장은 밥캣을 노리는 사냥꾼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밥캣의 예리한 시력과 주변 환경에 섞이지 않는 움직임과 형태에 대한 민감성을 고려하면 사냥꾼은 밥캣이 주변 환경에 녹아들 수 있도록 재킷, 바지, 장갑, 모자를 착용해야 합니다. 이러한 위장은 밥캣의 형태를 변형하고 주변 환경에 녹아들어 사냥꾼이 발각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그렇다면 사냥꾼은 어떤 전략을 사용하여 찾기 힘든 밥캣을 사격장으로 유인할까요? 사냥꾼들은 종종 청각적 미끼와 시각적 미끼를 함께 사용합니다. 전자음은 토끼, 새, 설치류와 같은 작은 동물의 고통스러운 소리를 흉내내어 살쾡이에게 쉬운 먹이가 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또한 산책로, 수원 또는 탁 트인 땅과 같이 살쾡이가 자주 찾는 곳에 깃털 미끼를 설치합니다. 나뭇가지에 매달거나 땅에 놓으면 고통받는 새나 작은 동물의 움직임을 흉내내어 미끼의 사실성과 효과를 높여줍니다. 살쾡이가 감지되면 사냥꾼은 거리계를 사용하여 가장 정확한 사격을 합니다. 미국에서 소총으로 살쾡이를 사냥할 때 효과적인 사격거리는 소총 구경, 환경 조건, 그리고 사냥꾼의 숙련도에 따라 일반적으로 50에서 200야드입니다.
There he is. My first Colorado bobcat.
정확도를 높이고 윤리적인 사냥 관행을 준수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100에서 150야드 정도의 가까운 거리에서 사격하는 것이 선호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냥꾼은 심호흡, 반쯤 내쉬기, 자세 유지 등 특정 기술을 사용합니다.
You don't get no closer than that to a cop.
사냥꾼은 살쾡이의 주요 부위, 특히 어깨 뒤의 가슴을 조준하여 빠르고 인도적인 사냥감을 확보합니다. 방아쇠를 안정적이고 확실하게 당겨 빗나갈 수 있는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피합니다. 사냥꾼이 살쾡이에게 총을 쏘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사냥꾼은 먹이를 맞춘 후에도 계속해서 살쾡이를 관찰하고 대응해야 하며 살쾡이의 도망 방향이나 총에 맞았다는 징후를 파악해야 합니다.
Oh, you're shooting to the right. Thought he was. Good job, Percy.
살쾡이를 추적하려면 피가 있는지 확인하고 접근하기 전에 확실히 죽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Definitely like to have a tracker pepper, only to stand there and stare for a while, and they don't see anything that convinces them that That animal. Good girl, Rhoda.
사냥꾼은 소총의 재장전을 하고 필요한 경우 다시 사격할 준비를 합니다.
The other one just as it's ducking through the fence.
안전하고 합법적인 사냥을 위해 사냥꾼은 특정 면허와 살쾡이 사냥용 태그를 소지해야 합니다. 면허를 취득하려면 야생동물 관리기관이나 특정 주 웹사이트를 통해 신청해야 하며 해당 웹사이트에서는 이용 가능한 면허 종류, 신청 절차 및 수수료에 대한 포괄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평균적으로 거주민은 면허 발급에 $20에서 $60 사이, 비거주자는 $100에서 $300 이상을 지불해야 합니다. 사냥꾼은 가장 정확하고 최신 가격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 해당 주의 야생동물 관리기관에 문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 스포츠용품협회 USSA는 미국에서 야생고양이 소총 사냥을 지원하고 장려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USSA의 주요 역할 중 하나는 사냥꾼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장려하는 것입니다.
Great.
이 프로그램은 안전하고 윤리적이며 책임감 있는 사냥법을 가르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These are
USSA는 이러한 교육을 통해 사냥꾼들이 소총을 이용한 야생고양이 사냥에 필요한 구체적인 기술과 규정을 숙지하도록 보장합니다.
Dude, this kid within 24 hours.
이는 안전을 증진할 뿐만 아니라 사냥이라는 스포츠의 본질을 유지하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That's one.
또한 미국 야생동물보호협회 USSA는 야생동물 보호기관 및 단체들과 협력하여 보존 노력을 지원합니다. 이들은 건강한 야생고양이 개체군과 서식지를 유지하는 프로그램을 함께 시행합니다. USSA는 개체군 조절을 위한 도구로서 통제된 사냥을 포함하는 과학적 야생동물 관리 관행을 지지합니다. 이러한 협력을 통해 보존 노력이 과학적 연구와 효과적인 관리 전략에 기반을 두도록 보장합니다.
Pretty good sized cat, looks like.
이러한 접근 방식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 댓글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